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내 이름에 창조주 권능이 있다. 썩지 않는 우유 과학적 해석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썩지 않는 우유다라는 것은 멸균, 살균 이런 과학적인 사실을 모르시는 이 어르신들이 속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머니투데이 기사를 보면은 네, 멸균 우유 싸긴 한데 유통기한이 1년, 네, 유통기한 1년 굉장히 길죠. 네, 그래서 이렇게 플라스틱에다가 우유를 넣는다든지 뭐 등등 해가지고 멸균 우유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멸균 살균 해가지고 이 우유를 공기가 통하지 않게끔 밀봉을 잘 하게 되면은 유통기한이 굉장히 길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뚜껑을 열어놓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공기 중에 각종 이 균들이 들어가 가지고 섞여야 되겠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유통기한이 1년이다. 어떤 시간을 정해놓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통조림 같은 경우에는 거의 8년까지 가죠. 8년. 네, 그리고 뭐 3분 카레 뭐 이런 거 있죠. 3분 짜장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그 살균 처리, 멸균 처리를 하고 밀봉을 잘했기 때문에 그것이 군사식량으로도 쓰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통조림, 그리고 그런 이 3분 카레 같은 그러한 아주 밀봉을 잘 해놓은 그러한 제품들은 군사식량으로 쓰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 지금 이 말의 힘이라는 것은요, 이 지금 하늘빛 농업회사 법인에서도 이런 실험을 해왔는데, 무관심을 준 밥, 네, 멍청이라고 말한 밥 확 썩어버렸죠. 네, 사랑해라고 말한 밥은 아주 이렇게 유지 상태가 좋습니다. 이런 이유는 뭐냐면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부정적 감정에 휩싸이게 되면은 우울증이 오게 되고 불안 심리가 확장이 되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분노감도 생기게 되고 그 사람 스스로 죽는 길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라고 얘기해 준 밥은 이렇게 잘 안 썩는 거예요. 멍청이라고 한 밥은 팍 썩어버렸죠. 이게 뭐예요? 바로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을 한 잔 마실 때도 물 사랑해, 사랑해 하고 사랑해 할 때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오는 거죠. 나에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인의 이름을 써가지고 내 이름에 에너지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옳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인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긍정적인 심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은 그 사람 이름을 부르게 되면 이렇게 밥이 상태가 좋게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무관심하면 약간 썩게 되고 그 사람에게 아주 부정적인 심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 이름을 막 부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밥이 이렇게 팍 썩어버리겠죠. 그렇죠? 네, 그런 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심리학적인 부분들을 모르다 보니 이것도 하나의 영성 상술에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라고 얘기한 밥은 썩어버렸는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말한 밥은 아주 효묘가 잘 이렇게 펴있는 상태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말하고 있는 것은 뭐예요? 이 글이 가지고 있는 그 감정의 세계가 있는 거예요, 사람의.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다라는 마음, 감사하다, 사랑한다, 이런 마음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 마음에 의해서 이런 부분들이 달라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것도 MBC 뉴스에서 보도한 내용이죠. 어느 정도 믿을 수 있는 얘기죠. MBC에서 뭐 헛 얘기를 할 이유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인 사람 이름이 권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 이것이 힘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노력을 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물도 마찬가지죠. 감사합니다라고 말한 물은 이 지금 입자가 굉장히 고와요. 이렇게, 그렇죠? 근데 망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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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망할 놈의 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 물은 완전히 입자가 깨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채널 A에서 이렇게 보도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말의 힘이다. 네, 말의 힘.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의 힘, 그러니까 말은 곧 정신이죠. 그러니까 정신의 힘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말 안에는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이 들어가죠. 네, 그래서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기억. 그렇기 때문에 이 감사합니다라는 말, 망할 물이라고 얘기할 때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이 이것이 파동과 입자를 통해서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거고, 중요한 것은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뭐 부모님을 굉장히 사랑해. 여기다 부모님이라고 썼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입자가 고운 거죠. 부모님, 부모님, 부모님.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아주 내가 너무나 싫어하는 사람, 네, 그런 사람이 있어요. 네, 그런 사람의 이름을 우리가 적었다. 그러면은 그것을 부르면서 나한테 부정적인 감정이 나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안 좋은 그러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분석해 보면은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과학의 신비를 교묘하게 이용해 가지고 영적 상술에 이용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탐욕을 부려서도 안 되고 무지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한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평생 공부한다라는 자세가 너무나 중요한 거고, 그리고 우리는 항상 탐욕을 부리면 안 된다. 내가 이런 어떤 뭐 영생하겠다, 이것도 하나의, 내가 늙지 않겠다, 이것도 하나의 욕심인 거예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늙어가는 거고, 늙어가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안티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안티하는 게 아니라 늙어가는 것 또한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우리가 받아들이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죽음이라는 것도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받아들이면은 죽음이 두렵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 모든 자연이 어때요? 보면은 생이 있으면 사가 있죠. 예, 그래서 탄생이 있으면 죽음이 있는 것이고, 그거는 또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아주 자연스러움이다라는 거예요. 그 자연스러움보다 아름다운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식하고 위선하는 것이 보기 싫은 거지, 자연스러움, 솔직함, 이런 것들은 참 보기 좋잖아요. 네, 그래서 죽음, 늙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연스러움, 아름다운 자연의 섭리로 바라보면은 탐욕을 부릴 이유가 없고, 그 탐욕 때문에 결국에는 사람들이 이 돈을 갖다 바치고 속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밝혀주는 거예요. 밝혀줘서 많은 분들이 속지 않기를 바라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을 알게 되면은 항상 반사회적인 종교, 사이비 종교는 자기를 신격화시키는 그 교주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본인을 신격화시켜가지고 끊임없이 돈을 갈취하고자 하는 것이 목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돈을 갈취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순종해야 되잖아요. 순종. 그러니까 나는 절대자가 돼야 되거든요. 나의 말은 절대자의 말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자의 말, 절대 명령이 돼야 되고 신도들은 순종해야 되는 거죠. 순종. 네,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을 신격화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성적인 착취를 하고 노동력을 착취하고 돈을 착취하고 그 사람의 인생을 착취하고 그 사람의 영혼을 착취하게 되는 것이죠. 그 나중에는 사람이 영혼이 정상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없게끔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만큼 대한민국이 지금 상처받고 썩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게 일상이에요. 일상. 소중한 일상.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전쟁이 일어났다든지 그러면 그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끼죠. 지난 전염병 사태 때도 보면은 우리가 그냥 별로 소중하게 느끼지 못했던 그 일상, 그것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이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일상에 돌아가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 그러한 일을 성실하게 하는 것이 참된 삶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